안녕하세요. 사건 사고와 보험 이야기를 다루는 채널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운동 중이나 일상생활 중에 십자인대 파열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자인대는 무릎 관절의 동적 안정성을 확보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십자인대는 전방십자인대와 후방십자인대 두 가지가 있고요. 전방십자인대는 쉽게 말씀드리면 허벅지가 종아리 앞으로 밀리지 않게 방지하는 역할을 하며, 후방십자인대는 종아리가 허벅지 뒤로 밀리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런 역할을 하는 십자인대가 파열된 경우 무릎의 관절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며, 완전 파열된 경우는 보통 인대 재건술을 시행해서 사고 이전 상태로 회복시키는 치료를 하게 되며, 부분 파열의 경우에는 파열된 부위에 봉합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물론 심한 경우에는 재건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실비보험이나 상해보험 등에서 후유장해가 발생한 경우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2005년 4월 이후 판매된 생명보험, 손해보험 통합된 약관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험약관의 장애분류표를 보시면 십자인대 파열의 경우 무릎의 동요관절이 5mm 이상인 경우 지급률 5%, 그리고 무릎의 동요관절이 10mm 이상인 경우에는 지급률 10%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무릎의 동요관절 측정 및 평가는 정형외과 또는 재활의학과의 전문의에게 평가를 받아야 되며, 측정하는 기계나 판단하는 전문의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어 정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30대 남성 A씨가 축구 경기 중 무리하게 방향 전환을 하다가 무릎이 과하게 돌아가면서 전방십자인대 파열을 입은 사고입니다. 사고 직후 응급실 후송 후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받으셨고, 6개월 경과한 시점에 후유장애 진단을 받아서 보험회사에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였습니다. 이 분의 경우 후유장해 보험 가입 금액이 2억 원이셨고, 무릎의 동요관절이 5mm 이상인 상태로 평가되어 가입금액 2억 원의 5%인 1,000만 원을 받으신 사례입니다. 이분의 경우 처음에 보험회사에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였는데, 조사 진행 도중 보험회사의 의료자문 결과 무릎 관절의 동요가 4.2mm로 보험약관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병원의 재감정을 통해서 결국 전액 받으신 사례입니다. 십자인대 파열을 당하신 경우 들어두신 개인보험에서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